히하, 풋사과맛 쿠키가 어린이날에 맞춰서 쿠키런 카카오에서 오븐브레이크에 놀러왔다고 합니다. 바로 만나볼까요? 역시 맨 처음에 풋사과맛 쿠키의 능력을 보니까요, 풍선을 타고 방울을 밟으며 날아간다고 적혀있죠. 이런 식으로 방울을 밟고요, 점수를 얻은 다음에 좀 더 빠르게 달린다고 해요. 질주가 있나봐. 그리고 풋사과맛 쿠키의 마와탕 능력을 보니까 원래 뽀나타임 나왔던 사과 풍선들이 그냥 나온다고 합니다. 풋사과맛 쿠키 사탕 진짜 풋사과 같다. 풋사과를 반으로 잘랐네. 바로 풋사과맛 쿠키 풀레벨까지 찍어줍니다. 개꿀! 체력은 290이네요. 살짝 좀 낮은데? 방울방울 15단. 그리고 풋사과맛 쿠키의 관계도 봐야겠죠? 관계도를 보니까 와, 쿠키 많은데? 뭐야? 쿠키로이드한테 호감을 하고 있는데요. 무지개 큐브? 레전더리? 신기한 걸 많이 알아요. 그리고 폭주마 쿠키한테도 호감을 하고 있고요. 폭죽이 터지면 정말 신나요. 그리고 푸딩한테도 호감을 하고 있고, 벨소리를 들으면 크리스마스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탐험하마 쿠키, 놀이공원 탐험 재미있었죠. 와, 싫어하는 쿠키가 한 명도 없어. 다 호감을 하고 있네. 그리고 풋사과맛 쿠키의 스킨을 여러분 구입하러 왔는데요. 좀 마음에 좀 안 들긴 하지만 그쵸, 풋사과맛 쿠키의 무당벌레 구입해 주고요. 무당벌레가 된 풋사과맛 쿠키 이런 느낌이고요. 풍선이 되게 귀여워졌네. 그쵸, 꽃풍선. 그리고 풋사과맛 쿠키의 펫 토끼 사과를 같이 볼 건데요. 쿠키런 카카오 때랑 다르게 좀 너프를 먹었어요. 원래 점수랑 체력 감소가 있었었는데 지금은 그냥 깡총깡총 뛰다가 풀을 뜯어 먹으면서 이런 식으로 뛸 때마다 점수만 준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풋사과맛 쿠키 미션으로 사과를 저렇게 토끼 사과로 만들고 먹어보는 거야. <laughs> 일단 바로 토끼 사과 펫 풀레벨 만들어 주고요. 15.95초마다 깡총 뛰면서 점수를 주죠. 바로 호감도 1000을 찍어주고요. 젤리 스킨이 역시 풋사과네. 그리고 이번 신규 젤리 스킨 되게 귀여워가지고 다 샀거든요. 와, 왕곰 젤리가 공룡이 됐어요. 되게 귀엽지 않아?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 마지막으로 신규 보물까지 나왔죠. 사과사탕 풍선이 나왔는데 좋은 보물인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풀레벨 찍어주고 우후! 젤리 600개를 획득을 하면요, 풍선이 나오고요, 풍선이 터지면서 꼬마 사탕이 나온다고 합니다. 다 점수에 점수. 점수가 무려 63,750점에서 이제 각인까지 하면은, 그쵸? 아, 각인을 할 때마다 그 젤리 모으는 개수가 줄어들구나. 6강을 찍으면요, 젤리 개수가 510개로 줄어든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풋사과맛 쿠키의 도전은요, 사과 중에 여러분 풋사과가 가을에 나온다며요. 덜 익은 풋사과가 지금 팔진 모르겠지만 풋사과를 여러분 구입한 다음에 먹방으로 한번 찍어볼게요. 훈련소는요, 풋사과맛 쿠키로 랜드구를 좀 가볼까 하는데요. 조합 보너스가 뭐냐 이거? 방울 점수 250만 점입니까? 점수 뭐야?
오, 야, 좋아, 좋아, 좋아. 오, 일단 이런 식으로 방울을 이렇게 타면서 풍선 이렇게 먹는 거죠? 아, 야, 뭐야, 뭐야. 방울을 못 밟을 수가 있네? 오, 야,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신규 보물! 점수가 좋은 거 맞죠? <laughs> 개수를 그쵸, 거의 500개를 먹을 때마다 신규 보물이 나오는데요. 또 이런 식으로 방울을 타면서 좀 더 빠르게 질주하면서 풍선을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벌써 1억. 일단 풋사과맛쿠키 여러분 능력 어때요? 일단 점수는 역시 좋은 것 같아. 그런데 나는 풋사과보다 토끼사과 펫이 더 나는 눈길이 가는 것 같아. 더 귀여워. <laughs> 점수 좋구요. 끝변 해주면서, 야, 근데 역시 체력 회복이 없으니까 그냥 여기서 그냥 죽네. <laughs> 벌써 죽는다고요? 선달리기로 2억 3천만 점, 이런 점수. 여기를 또 가봐야겠죠. 신규 컨텐츠 꿈꾸는 놀이공원 들어가 볼까요? 야, 브금 되게 신난다. 진짜 뭔가 놀이공원 온 것 같아. 야, 스토리 스토리. 와, 팬케이크 맛 쿠키가
오늘도 재미있었어.
그리고 풋사과의 등장.
응, 다음에 다른 쿠키들도 같이 놀자. 쿠키랜드는 오늘도 닫혀있네. 들어가서 놀고 싶은데. 맞아, 항상 잠겨있잖아. 오래된 놀이공원이라 그런 걸까?
놀이공원이 오래돼 보이나요? 그렇게 안 보이는데? 와, 오, 회전목마. 와, 유니콘, 유니콘.
특히 회전목마가 정말 예뻐. 타보고 싶어.
와, 무지개 뭐야?
어라? 방금 회전목마 유니콘이 움직인 거야? 어? 유니콘이 날 봤어.
<laughs> 유니콘이 진짜 본 거 맞지? 풋사과야. 풋사과의 표정 무엇?
풋사과맛쿠키 얼른 가자. 저녁 먹어야 돼.
둘이 친구인가봐요. 귀여워.
응, 알았어. 이제 안 움직이네. 잘못 봤나?
어? 와, 뭐야? 어? 여기는 그 풋사과맛 쿠키의 뭐 동네 뭐 집이에요? 우와.
어제 쿠키랜드의 회전목마에서 유니콘이 움직였어. 다같이 보러 가자.
어, 여기도 푸딩맛 쿠키가 있어? 푸딩맛 쿠키 목소리가 뭐였지?
유니콘? 보고 싶어. 밤톨맛 쿠키도 불러야지.
나도 갈래. 뭐야, 폭죽도 있다고? <laughs> 여기 뭔가 여러분 유치원이에요? 나도 갈래. 놀이공원에는 폭죽이 있어야지. 푸해. <laughs> 와, 저거 오랜만에 본다. 푸해.
나도 나도 놀이공원에서 먹는 도토리 젤리는 더 맛있다고.
이렇게 해서 다시 놀이공원에 왔구나.
주위에 아무도 없어. 얼른 들어가자.
와, 호해요 호해. 밤풀까지 왔네요. 얼음 쿠키 없이 가도 될까? 위험할지도 몰라.
아무도 없으니까 아무한테도 안 들킬 거야. 그런데 문은 어떻게 열 거야?
아, 문이 잠긴 걸 깜빡했어.
힝, 유니콘이랑 놀고 싶었는데.
풋사과맛 쿠키 울고 있어. 힝.
뭐야, 갑자기 뭔가 뾰로롱?
어? 문이 열렸어. 마법 같다.
어떻게 열린 거지?
어쨌든 신난다.
그리고 근육맛 쿠키, 정말 쿠키랜드 입구가 열려있잖아.
그렇다니까. 문이 열린 건 오랜만에 봐.
유니콘이 있다는 소문을 확인하고 말테야. 근육맛 쿠키, 너 매직 덤블 파티를 탈 거라고 했지? 맞아. 예전에 근력이 약해서 못 탔지만 이제 마음껏 놀 수 있다. 으라차. 놀이공원에서 유니콘이 있을 만한 곳이라면 역시 회전목마겠지? 지금 봐도 놀이기구들이 다 재밌어 보이는걸? 내가 타면 놀이기구가 부서질 것 같군. 어? 이 연기는 뭐지? 연기구나? 우리를 감싸는 것 같은데? 뭐야! <laughs> 이러면서 어려졌구나. 뭔가 진짜 명탐정 코난 느낌인데? 타마가마 쿠키 갑자기 왜 작아진 거지? 너도 마찬가지야. 근육도 갑자기 줄어든 것 같은데? 이럴 수가! 얼마나 열심히 만든 근육인데. <laughs> 근육맛 쿠키도 울고 있어. 하지만 좋은 점도 있어. 이제 마음껏 놀이기구를 탈 수 있다고. 그건 좋지만. 야, 이러면서 와, 놀이공원 여러분 컨텐츠 여러분 들어왔습니다. 그럼 풋사과맛 쿠키가
여기는 꿈과 추억이 가득한 쿠키랜드야. 쿠키랜드의 한 챕터당 3개의 어트랙션이 있고 각 어트랙션마다 특수한 규칙이 존재해. 그동안 플레이해보지 못한 색다른 경험을 할 수 있을 거야. 어트랙션에서 플레이하고 미션과 등급을 달성하면 게이지를 채울 수 있는 포인트를 얻을 수 있어. 게이지를 가득 채우면 선물을 많이 줄 거야. 그럼 이제 나랑 같이 놀자. 꺄, 신난다.
그리고 진짜 마지막으로 놀이공원 추억사진 찍어주기에서 다음 신쿠키 여러분 뭔가 사진이 있대요. 떡밥이 있다고 하는데요. 눌러보자. 오! 여러분 이 실루엣이 뭔가 다음 신쿠키 떡밥이래요. 미션 하나 깼거든요. 보상 받아볼까요? 영혼의 물약 받고요. 와, 뭐야! 이 쿠키 뭐야? 이 쿠키가 바로 쿠키런 운영자분께서 말했던 숨어있는 쿠키가 바로 얘인가요? 뭔가를 타고 있고 그리고 폭죽맛 쿠키처럼 뭔가 되게 알록달록하다. 그래서 많은 유저분들께서 뭔가 피냐타맛 쿠키 아니냐. 참고로 여러분 피냐타가 뭐냐면요, 어린이날이나 생일을 할 때 과자나 장난감을 넣은 종인형이라고 해요. 진짜 다음 신쿠키가 피냐타맛 쿠키일까요? 다음 신쿠키 떡밥을 또 이렇게 뿌리네. 이렇게 해서 오늘 신쿠키 풋사과맛 쿠키를 같이 만나봤고요. 오늘 두 번째 영상으로 스킨 뽑기 해볼게요. 희바이.